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십이월 전국 모의고사 일 등 하신 우리 예비 최 변리사님을 모셨습니다. 한번 인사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저번 시월부터 십일월 모의고사에서 이번에 일 등한 그 최세훈이라고 합니다.
어, 이름 오늘은 이제 밝혀주셨네요.
<laughs> 네.
<laughs> 기존에 이제 시월도 일 등 하시고, 어, 십일월 전국 모의고사, 십이월 전국 모의고사까지 일 등 하셔서 지금 삼 관왕 하셨어요.
네.
그리고 오늘이 일월 월말 모의고사 치른 날이고, 오늘은 좀 느낌이 어때요?
오늘 확실히 산재가 많이 어려웠는데 그래도 자연과학을 예상보다 잘 봐서 성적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월 월말 모의고사도 이제 행운과 함께 만약에 또 일 등이 된다면 참 사 관왕까지 가시는 거고, 어, 오 관왕이네? 사 관왕인가? 사 관왕이죠.
사관왕이죠, 네.
거기다가 이제 제가 오 관왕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그대로 일 차 시험까지 다이렉트로 쫙 합격하시라는 <laughs> 이렇게 오 관왕 기다려 볼게요.
아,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건 뭐냐면, 어떻게 그렇게 성적이 들쑥, 들쑥날쑥하지 않고 계속 그렇게 잘할 수 있는지 지금 수험생분들이 좀, 어, 힘들어 하시거든요.
네.
시험 얼마 안 남아서.
네.
최세훈님은 힘들지 않으세요?
저도 이제 확실히 시험 공부라는 게 안 힘들 수가 없겠죠. 네.
음.
그래서 근데 저는 최대한 이제 양을 안 늘리는 식으로 많이 해서 그냥 계속 한 부분만 계속 반복적으로 해서 제가 제일 잘 아는 부분을 정말 더 확실히 알자 이런 식으로 많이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지금 그럼 계속 반복적으로 하시고, 그리고 뭐 결과는 좋은데 역시 힘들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네. 네.
네, 여러분들도 굉장히 힘드시겠지만 이 힘듦과 고통은 그 합격자들이 겪-, 겪는, 누구나 겪는 그 고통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고통 잘 견뎌내셔가지고 일 차 시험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어요. 최세훈 씨도 마찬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이제, 어, 시월 일 등 하시고 십일월 일 등 하시고 그 십이월 일 등 하실 때까지 그 한 달 있잖아요.
네.
아, 그때 공부 방법이 또 궁금해요.
아, 그 십일월부터 십이월 때 말씀하시는 거죠?
음. 네.
네. 그때 저는 이제 일단은 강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허법하고 상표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현중 변리사님의 최종 정리 강의 들으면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했고, 그리고 이제 김영란 변리사님의 일 차 판례 강의와 최종 정리 강의 들으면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 시기에는 사실 강의보다는 제일 중요한 게 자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제 그 회독수를 빨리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은 그 이때쯤 되면은 정말 이 키워드 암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키워드가 문제에 나오면은 문제의 답이 어떨 것이다라고 이제 예상을 할 정도까지 외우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이제 분량 줄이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각자 공부하시는 방법이 있으실 텐데, 최세훈님은 기존의 공부 방법이랑 지금의 공부 방법이 달라졌을까요?
크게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원래 하시던 대로 쭉 이렇게 가시는군요.
네. 네.
음, 어, 그리고 이제 일 차 시험이 얼마 안 남았는데, 남은 기간에 어떤, 지금처럼 똑같이 쭉 하시는 걸까요?
네.
아니면, 네.
근데 이제 제가 사실 이번에 일월, 일월 월말 모의고사를 준비를 하면서 그 저는 이제 사실 하루에 일 회독은 좀 많이 힘들 것 같고 해서 이제 이틀에 일 회독을 목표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근데 이게 일월 월말 모의고사 전에 이제 이틀에 일 회독을 하려고 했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다 하지는 못했는데, 그래서 그걸 목표로 해서 저는 이제 회독수를 어 지금 한 사십 일 정도 남았으니까 그거를 생각해서 한 삼십 일, 십 일, 오 일, 이 일 이런 식으로 끊어가지고 최대한 이제 회독을 빨리 하는 식으로 네, 기간을 줄여나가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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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공부되셨으니까 이제 이 기간을 줄여 나갈 수 있는데, 근데 아직은 많은 수험생분들께서 어, 그 단계에 못 들어갔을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네.
어, 그러면 정말 어, 차선책으로라도 뭐 이렇게 하면 좋겠다.
네.
적어도 이건 보면 좋겠다. 이런 거 있을까요?
일단 저는 사실 이게 객관식 시험이기 때문에 기출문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부분이 뭐 사실 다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시험에 나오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보면서 그 부분을 가장 중점적으로 챙겨 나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시간이 부족하면 최소한 기출문제는 좀 가져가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지막으로 그, 그 본인 응원과 함께 그 다른 수험생분들께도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네.
아, 일 차 시험 진짜 이제 얼마 많이 안 남았는데, 그래서 정말 저도 그렇고 모든 분들이 많이 힘드실 텐데 꼭 힘내서 저도 열심히 하고 그 열심히 해서 꼭 일 차까지 이대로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공부하시는 모든 분들 꼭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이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저희 최세훈님은 이제 시월부터 계속해서 월말 모의고사, 십일월 전국 모의고사, 십이월 전국 모의고사, 일월 전국 모의고사까지 이렇게 치러주셨고, 이월에는 이제 실제 시험을 보시겠죠. 근데 실제 시험장에서도, 어, 좋은 결과 이렇게 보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모의고사 꾸준히 잘 보셨으니까 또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 차 때 또 공부 열심히 하러 또 오셨으면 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 이 정도 하고 인사드리죠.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